미국 드라마 빅뱅이론 시즌 일레븐의 칼텍의 실험 물리학자인 레너드는 말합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죠. 엄청난 돈을 들였는데 왜 아무것도 찾지 못하는 거지? 우리는 뭘 하는 거지? 그리고 이런 말을 방송에서 한 죄로 레너드는 자신의 발언을 철회하고 곧 칼텍이 중대한 발견을 할 것이라고 발표하라는 요구를 학교에서 받습니다. 그의 친구이자 작중 최고의 천재인 쉘든은 발표를 도와달라는 레너드의 요구에 못해, 네가 맞기 때문이야. 모든 과학이 잘 풀리고 있지 않아 라고 답합니다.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던 독일의 물리학자 막스 보른은 천구백이십팔 년 괴팅겐 대학을 찾아온 방문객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은 여섯 달 안에 끝날 겁니다. 당대 최고의 천재였던 그가 그런 말을 했던 것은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당시에 폴 디랙이라는 출중한 물리학자가 전자를 지배하는 방정식을 발견했었거든요. 사람들은 생각했죠. 아, 이제 전자의 움직임을 서술할 수 있으니 나머지 유일한 입자인 양성자만 알아내면 끝이구나. 우리는 오만했습니다. 전자와 양성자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시작도 아닐 수 있습니다. 중성자도 있었고 그들을 구성하고 있는 더 작은 구조인 쿼크도 있었습니다. 더 소름 돋는 사실은 전자와 양성자, 중성자 같은 일상적인 물질로 구성된 것은 우주 전체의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단 오 퍼센트의 물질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반년 안에 끝낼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 그리고 과학자들은 연구를 하다가 뭔가 미심쩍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연계에는 중력, 전자기력, 약력, 그리고 강력이라는 네 개의 힘이 존재합니다. 이상하게도 각각의 힘들은 통일된 이론으로 설명되지 않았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 힘인데 적용되는 이론이 다르다니요. 예를 들어 이 인형의 앞, 뒤, 위, 아래의 모습이 서로 다르게 보인다고 이 인형이 라이언이 아니라 앞으로 보면 어피치고 뒤로 보면 무지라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보는 방향에 따라서 생김새는 다르지만 같은 이름으로 불려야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생각했죠. 신은 난해하다. 그러나 심술궂지는 않다. 그는 전 우주를 지배하는 원리가 매우 단순하고 아름다운 하나의 방정식으로 기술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기 전까지 삼십 년 동안 미친 듯이 연구에 매달렸지만 전혀 접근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물론 후대 학자들은 말하죠. 당시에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힘과 성질들이 거의 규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아인슈타인은 시대를 잘못 타고난 불운한 학자였다고요. 아인슈타인은 죽기 전 자신의 조수에게만 말했습니다. 나는 말이지 어쩌면 신이 심술궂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네. 왜냐면 우리가 무언가를 이해했다고 믿는 그 순간에도 사실은 실체와 동떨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이네. 아인슈타인이 목숨을 거두고 지금까지 칠십 년간 아직까지 단 한 명도 힘들의 통합에 접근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정확한 이론으로 손꼽히는 양자역학의 모습을 드러내고 지금까지 백 년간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지만 모든 힘을 통합하는 단 하나의 이론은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대체 양성자가 전자보다 천팔백삼십육 배 무겁다는 사실이 이해가 가십니까? 생각해봐요. 대체 왜? 아니 어디서?
어디서 천팔백삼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까? 왜 천팔백삼십육이어야 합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힘의 통합을 위해 에드워드 위튼을 비롯한 물리학자들이 제시한 초끈이론이라는 새로운 이론은 수학적으로 정교하고 아름답다고 하지만 실험적인 검증이나 예측은 단 하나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스티븐 호킹은 이십 년 내로 완전한 이론을 발견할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라고 말했고, 그는 이 년 전 숨을 거두기 전 마지막 작성한 그의 저서에서 말합니다. 향후 천 년 안에 완전한 이론이 발견된다면 낙관적인 것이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재밌습니다. 이십 년 내로 모든 것이 밝혀진다면 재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끊임없이 발견할 것이 있다는 것이 이 세상의 영원한 수수께끼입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운 좋게도 시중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유명 과학교양서를 읽을 시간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책을 반입하려면 대대에 부른 서적인지 아닌지 확인을 받아야 했고, 저는 이등병 때부터 전역 전까지 백십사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병장 때는 운 좋게도 도서관리병이 되어서 진짜 원 없이 책을 봤죠. 당시에 본 수많은 책에서 말해주는 과학자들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 그게 너무 소름 돋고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왜 과학자들이 그때도 지금도 모든 힘을 통합하려는 단 하나의 방정식을 찾기 위해 목숨을 걸고 달려드는 걸까? 그 이유는 아인슈타인이 천구백오십이 년 이스라엘 대통령으로 취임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하며 했던 말에 답이 있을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방정식이 내게는 더 중요하다. 정치는 현재를 위한 것이지만 방정식은 영원을 위한 것이니까.